네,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입니다. 샌드박스 게임이라고 하나요? 로블록스는 하나의 플랫폼을 유저들이 직접 여러가지 모드나 맵을 만들어서 즐기는 게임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레인보우 식스 시즈처럼 만든 모드가 있다고 해서 플레이해보려 합니다. 모드 이름은 Operation Siege고요. 제가 잠깐 해봤는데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요. 작정하고 시즈를 따라 만든 게임이라 그런가 시즈랑 정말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오히려 시즈보다 참신하고 발전된 면도 있더라고요. 저도 로블록스는 처음 해보는 건데 그럼 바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예, 보면은 번역이 좀 이상하게 돼 있어요. 예, 방패병이야 얘가. 예, 번역이 이 스모크 가스 연막탄을 연기라고 해놨고, 충전식 침입하고 과충전이 강력 접착 폭약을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충전식 침입이 뭐지? 예, 드론 시간 있고요. 이렇게 지금 보면 이게 저택에 딱 보면 아시겠죠? 저택에 일로 가면 차고죠. 예, 옛날에 지금 오, 야 이거 한글 번역도 이렇게 해놨어 맵에. 아, 꼈어. 근데 이게 점프하는 느낌이 좀 마음에 안 들어. 여기가 차고 외벽. 차고 외벽이죠. 차고 외벽이고 오른쪽 이게 뭐지? 이게 드론 시점은 조금 뿌얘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점프가 너무 가벼워. 통통 튀어 무슨. 그리고 A, B를 이렇게 가로 번역을 해놓은 것 같더라고. 지하인 것 같아 사이트가. 그죠? 바리케이드예요 이게. 이게 바리케이드고 철조망. 핑도 찍을 수 있어요. Z로 핑도 찍을 수 있고. 시작하죠? 시작하면 이렇게 스폰해요. 방패병. 예, 정조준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조준을 옆으로 하죠. 그리고 그냥 쏴도 앉았다 일어났다. 엎드리기 키는 엎드리기도 있네. 엎드리기. 엎드리기를 했는데 엎드리기를 해도 방패를 든 상태로 엎드릴 수가 있네. 예, 뛸 때 손 안으로 넣고. 글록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방패 등으로 넣고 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참 대단한 게 보세요. 자, 여러분 V키 이게 근접이에요. 이게 근접인데 모션이 따로 없는 건데 이렇게 때려가지고 바리케이드 깰 수가 있어. 네, 장전인데 딱히 소리가 따로 없더라고. 아, 지금 방패가 쳐져 있네. 어? 방패를 프로스트인가? 방패가 안 넘어져. 넘었다. 방패 넘었다. 어디 갔지? 이런 식으로 킬하고 재밌어요. <laughs> 보면은 벽이에요. 이게 일반 벽은 이렇게 근접으로 때리면 이렇게 구멍이 나요. 이렇게 근접 가까이 가서 V키 누르면 근접하거든요. 이렇게. 뭐야, 터졌어 뭐가. 아, 우리 팀이 뭐 파괴를 썼나봐. 팀 킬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택 계단? 노줌으로 딱 쏴서 잡으면 컷! 이렇게 방패병이 개사기예요 진짜. 근데 여기는 이게 옳게 된 방패병이야 진짜로. 아 근데 재밌더라고 생각보다. 이게 이 로블록스라는 이 틀을 가지고 몇 명이서 만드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대형 망치, 아드레날린 러쉬, 핑카, 클레이모, 툰드라 침입은 뭐지? 아, 얘가 버긴가 보네. 얘가 버긴가 보다. 이게 뭐야 이게? 툰드라 침입이 뭐야? 아, 벽 여는 건가? 한번 열어볼까? 어? 아, 벽을 얼려가지고 깨는 컨셉이네. 이놈아, 병이 열렸다! 이게 시즈지. 아, 재미들 시즈 재밌는데 시즈 많이 했으면 좋겠다. 오케이, 컷! 자, 드론 던져. 드론 던지면 지금 드론 떨어진 거거든요? 드론 봐. 아, 이 드론 아니야. 아, 이 드론이야. 자, 왼쪽에 숨어있죠? 왼쪽에 숨어있죠? 왼쪽에 숨어있죠? 오케이, 컷! 철조망. 아, V키로 두 번 때리면 제거되면서. 아, 여기 철조망은 겹쳐서 깔면은 이득이네. 두 번 때려야 되네. 디퓨저, 디퓨저. 우리 팀 폭탄을 거부하고 있대. 병 열어, 병 열어. 병 열어서 딱 열리면 앞에 있을 거예요, 앞에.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컷! 개꿀잼이네. 미쳤는데? 아, 쇼티. 야, 쏘는 맛이 좋아. 아, 형들 쇼티 쏘는 맛이 기가 막힌데? 야, 근접 공격할 때 이거 모던 워페어처럼 앞으로 해가지고 이거 봐. 아, 깜짝이야. 아, 나인뱅, 나인뱅. 오케이, 한 명 잡았고. 디퓨저 떨어뜨렸거든요. 사이트에 있어야 돼요, 제가 보기에. 강화벽이고 요거는 한번 써보자. 이렇게 벽을 열어버리네. 자, 얘는 또 바리케이드는 못 부시는 건가? 왜 샷건 쏘는 소리가 나는데? 네 칸 부수면? 다섯 칸 부숴야 되나? 다섯 칸 부숴야 되네. 아, 쟤 드론 보고 있다. 드론 보고 있다. 핑 찍어준다. 섬광탄!
오케이! 성광 먹은 거 같죠? 벽 보는 거 보니까. 야, 시즈보다 재밌어! 야, 이게 택티컬이지. 야, 시즈같이 엥 달려가다가 엥 하고 빡 하고 죽는 것보다 딱딱딱 딱 벽 깨고 딱 시즈 빵 해가지고 블리츠 그냥 섬광탄 투척 해가지고 얼마나 택티컬해. 레펠은 없는 것 같아요. 점프밖에 없고 이게 뭐 따로 막 피키가 안 떠 지금. 나인뱅은 사다리 옆에 탈 수 있어. 눈 멀어서 못 나온다 지금. 화면 잡았어 wall shot으로. <laughs> 호호호, 예. Come on, come on, come on, 예. 어우, 가스타. 벽을 딱 열고, 딱 보면 짜잔 하고 나올 겁니다. 나와 인마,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하면 잡았고. 개둘. 아파. 아픈 게 아닌가? 딱 옆으로 치고 들어가서 그렇지, 여기 있고 다음 여기 있고. 오케이, nice. 이거지. 이게 택티컬 FPS지. 이게 바로 시즈의 재미지. 딱 벽 열고 상대의 옆으로 돌아서 양각에 있는 인원을 착착. 이게 시즈지. 야, 이거 재밌네. 와, 뭐야, map quality 보소? Map 클래스. 아, 야, 얘는 비행 드론이야. 야, 미쳤다. 야, 씨. 별장이네, 맵이? 별장 맵인데? 야, 별장 맵이다. 왜 별장 집무실이야? 야, 뭐냐? 비행 드론 시즈보다 이 고도화된. 와, 피아노방. 와, 1층 바유교실인가? 폭탄 찾았다고 하지 않았나? 로까빨 입으면 체력이 25가 올라가고. 뭐냐 이건 철조망을 이렇게 하면 뭐가 달라지나? 오호, damn! 발소리 들어서 긁어봤는데. 오케이, 한 명 더. 피구공 쏘는 맛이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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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연막탄.
뭐야, 우리 거잖아. Run out. 아, 4090으로 로블록스 하는 남자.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4090으로 로블록스 하고 있네. 4090 7990X 3D로 바꾼 다음에 방송 켜서 처음으로 하는 게임이 로블록스?